순천대 정문에 오면 이렇게 도서관이 있고요. 약간 오른쪽에는 좀 더 뭔가 옛날 느낌 나는 건물들이 있고 왼쪽에는 뭔가 비교적 신식인 것 같은 건물들이 있습니다. 제가 계속 걸으면서 느끼는 건 뭔가 이런 숲, 나무, 쉴 곳 이런 게 끊임없이 있습니다. 뭔가 학기 중인데 제가 서울에서만 있었어서 그런지 되게 한산한? 조용한? 그런 느낌이 드네요. 저도 뭔가 차분해지는 그런 기분입니다. 자전거 거치대도 되게 귀엽게 효율적으로 잘 돼 있네요. 상징색이 아마 파란색인가 봅니다. 요즘 대학들이 다 이런 식인가요? 되게 좋아졌네요. 순천대학교에도 창업 공간이 따로 있네요. 굉장히 바람직합니다. 순천대학교에는 이렇게 둘레길도 있네요. 제주도처럼. 전 개인적으로 산책을 되게 좋아해서 지금 사무실 일하면서도 산책을 자주 다니는데 그런 면에서 굉장히 부럽습니다. 여기 제가 굉장히 좋아할 만한 장소네요. 재활용 recycle에다가 고개를 돌리면 친환경. 역시 벚꽃은 많이 지고 있네요. 이렇게. 이 돌은 뭘까요? 그리고 임용 90명 정년퇴임 축하드립니다. 순천대학교.